사원의 아침은 늘 고요했습니다. 안개가 천천히 걷히고 대나무 잎 사이로 햇살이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고요함 속에서 한 젊은 수행자는 무거운 숨을 내쉬며 부처님 곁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는 조용히 자리에 앉아 두 손을 가지런히 모으고 한참을 말없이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잠시 뒤 떨리는 목소리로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부처님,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오늘 제 마음을 조금 털어놓고 싶습니다. 부처님은 묵묵히 고개를 끄덕이며 그의 말이 다 나올 때까지 기다리셨습니다. 요즘 제 삶이 너무 힘듭니다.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하루하루를 살고 있는데 하는 일마다 막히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자꾸 어긋나고 무언가 해보려 해도 자꾸만 허무함이 밀려옵니다. 그는 잠시 말을 멈추고 깊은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정말 억울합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부족하게 산 것도 아니고 남을 속이거나 해친 적도 없는데 왜 이렇게 저에게만 일이 꼬이고 왜 이렇게 고단한 시련이 반복되는 걸까요? 그 말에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눈을 감았다가 천천히 뜨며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대는 지금 자신의 고통이 오늘 하루의 결과라 생각하는가? 그 말에 제자는 당황한 듯 눈을 깜빡였습니다. 네, 아닙니다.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요즘 드는 생각은 이렇게까지 힘든 삶이란 무언가 큰 잘못을 저지른 대가처럼 느껴져서 혹시 전생의 업이라는 말이 진짜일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지금 겪고 있는 괴로움은 우연히 찾아온 것이 아니다. 그것은 어떤 원인으로 인해 싹튼 결과, 즉 과일뿐이다. 제자는 다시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의 이 고통은 제가 알지 못하는 무언가의 인 때문이라는 말씀이십니까? 부처님은 대답하셨습니다. 그렇다. 인 없이 과는 맺히지 않는다. 이 세상에 아무런 원인 없이 피어난 꽃은 없다. 마찬가지로 지금 그대가 겪는 일들도 분명 어떤 마음, 어떤 말, 어떤 행위에서 비롯된 것이니라. 그 말에 제자의 눈빛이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제가 지금 이 삶을 이렇게 어렵게 살아가고 있는 이유도 어쩌면 제가 뿌린 씨앗 때문이란 말씀이신가요? 부처님은 잠시 조용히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 씨앗이 지금 이 생에서 뿌려진 것일 수도 있고 아주 오래전 심겨진 것일 수도 있다. 인과는 사람의 기억보다 오래 남고 때로는 삶을 건너뛰어도 그 열매는 반드시 맺히느니라. 그 말에 제자는 한동안 말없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치 스스로에게 묻듯 천천히 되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지금 이렇게 힘든 것도 결코 이유 없는 고통은 아니라는 말씀이시군요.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고통에도 뿌리가 있다. 그 뿌리를 바로 보지 않으면 같은 고통이 다른 이름으로 다시 찾아오게 된다. 그러니 괴로움의 원인을 묻는 그 마음은 이미 수행의 시작이니라. 제자는 그 말을 듣고 조용히 두 손을 모아 가슴 앞에 올렸습니다. 부처님의 말 한마디가 그의 마음속 어딘가에 고요하게 가라앉는 듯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처음으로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일어날까라는 질문 대신 어디서부터 이 삶이 시작되었을까라는 질문을 조심스럽게 떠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인과란 무엇입니까? 고요한 바람이 사원 마당을 스치고 지나갔습니다. 잠시 침묵이 흘렀지만 제자의 마음은 여전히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그는 부처님 앞에서 조용히 손을 모으며 다시 입을 열었습니다. 부처님, 그렇다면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십니까? 인과란 정확히 무엇을 뜻하는 것입니까? 부처님은 조용히 바닥에 떨어진 나뭇잎 하나를 들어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손바닥 위에 올려놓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나뭇잎은 왜 땅에 떨어졌을까? 제자는 잠시 고민하다가 대답했습니다. 나무에서 떨어졌기 때문 아닐까요? 그래. 하지만 왜 떨어졌을까? 시간이 흘렀기 때문일 수도 있고 바람이 불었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렇다. 이 작은 나뭇잎 하나도 무수한 인연 속에서 떨어진 것이다. 그 안에는 때가 무르익은 이유도 있고 하늘의 바람도 있고 나무의 상태도 있고 보이지 않는 많은 원인이 겹쳐서 지금 이 자리에 닿게 된 것이다. 그리고 이어서 부드럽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의 삶도 이와 같으니라. 누군가는 말한다.
나는 운이 없다. 나는 억울하다. 하지만 그가 지금 있는 자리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것이 아니다. 마치 봄날의 씨앗이 여름에 뿌리를 내리고 가을에 자라고 겨울에 꽃을 피우듯 삶 또한 그렇게 천천히 인과의 과정을 거친다. 제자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부처님의 말씀은 단순했지만 그 속에 머무는 무게가 남달랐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오늘 겪는 괴로움도 이전에 제가 심은 어떤 마음, 어떤 말, 어떤 행동의 결과라는 뜻이겠지요? 부처님은 잔잔하게 미소 지으며 답하셨습니다. 그렇다. 그대가 알든 모르든 기억하든 잊었든 모든 일은 반드시 씨앗이 있어야 열매가 맺히는 법이다. 심지어 한 번의 생각조차 때론 긴 그림자를 만들어 삶의 구석 어딘가에서 과로 드러나기도 하느니라. 제자는 고개를 숙이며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그렇다면 모든 말도 모든 행동도 그리고 모든 생각조차도 결국에는 내 삶으로 돌아온다는 말씀이시군요. 그렇지. 그대가 내뱉은 말은 언젠가 그대의 귀로 다시 들어오고 그대가 뿌린 감정은 어느 날 그대의 마음을 덮게 된다. 그 말씀이 조금 두렵게 느껴집니다. 부처님은 제자의 말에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을 덧붙이셨습니다. 두려울 것 없다. 그 말은 반대로 말하면 지금부터 어떤 인을 짓느냐에 따라 그대의 내일이 달라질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하다. 제자의 눈빛이 조금 밝아졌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부터라도 좋은 씨앗을 심을 수 있는 걸까요? 부처님은 맑은 미소를 머금고 대답하셨습니다. 그래. 오늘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다. 지금 이 순간조차 그대는 새로운 인을 짓고 있느니라. 그럼 잘못 심은 씨앗 바꿀 수 있습니까? 부처님의 말씀을 들은 제자는 한참 동안 깊은 생각에 잠긴 듯 말이 없었습니다. 그의 눈동자엔 조금 전까지의 억울함과 원망 대신 뭔가 다른 감정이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조용히 고개를 들고 그는 부처님께 다시 물었습니다. 부처님, 그렇다면 제가 예전에 심은 씨앗이 나쁜 것이었다면 지금의 이 고통스러운 삶은 어쩔 수 없는 결과입니까? 부처님은 조용히 고개를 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인과는 굳은 돌덩이가 아니라 흐르는 물과 같으니라. 제자는 의아한 듯 되물었습니다. 흐르는 물 말씀이십니까? 그래. 물은 흐르면서 장애물을 만나면 방향을 바꾸고 햇빛을 받으면 증발하며 땅속에 스며들면 샘이 되지. 인과도 그렇다. 이미 심은 씨앗이 있다 해도 그 위에 어떤 마음을 더하느냐에 따라 그 결과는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느니라. 제자는 놀란 듯 눈을 크게 떴습니다. 그럼 운명이란 것도 결국 내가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말씀이시군요. 그렇지. 그대가 오늘 새로 짓는 인이 내일의 과를 바꾼다. 과거는 바꿀 수 없지만 과거의 씨앗이 자라는 방향은 지금 그대가 얼마든지 돌릴 수 있다. 제자는 숨을 깊이 들이마셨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자신의 삶 속 한 장면을 꺼내놓았습니다. 사실 예전엔 저도 많이 날카롭고 화를 쉽게 냈습니다. 화를 내면 그때는 속이 시원해졌지만 돌아보면 다 제게 돌아오더군요. 사람들이 저를 멀리하고 사소한 일에도 다툼이 잦았습니다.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 화는 이미 하나의 씨앗이 되었고 그 씨앗은 관계의 외로움이라는 열매로 돌아온 것이지. 정말 그렇습니다. 그땐 몰랐습니다. 하지만 지금 생각하니 제가 뿌린 것이 제 삶을 만든 것 같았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나무 아래 떨어진 낙엽을 쓸어내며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나 실수는 할 수 있다. 문제는 그 실수 위에 무엇을 더하느냐이다. 탓과 회피를 더하면 그것은 괴로움이 되고 참회와 자비를 더하면 그것은 성장의 밑거름이 되지. 제자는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라도 저는 좋은 말을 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가지려 노력하겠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미소 지으며 대답하셨습니다. 지금 그 마음이 이미 좋은 인을 짓는 시작이니라. 제자가 조심스레 묻습니다. 부처님, 말씀은 너무 깊고 감사하지만 정말 그렇게 인과를 바꾼 사람이 있을까요? 부처님은 조용히 미소 지으며 자신이 만났던 세 사람의 이야기를 들려주기 시작하셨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 말에 독을 품었던 장정.
한 마을에 젊은 장정이 살고 있었느니라. 그는 말이 거칠었고 남을 쉽게 비난하고 조롱하는 습관이 있었지. 그는 그것을 솔직함이라 여겼고 나는 마음에 없는 말을 하지 않는다고 말하며 스스로를 똑똑하다 여겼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자 그의 주변에는 점점 사람이 사라졌다. 장에 가도 대화 나눌 친구가 없고 잔치에 불러주는 사람도 없었다. 그는 외로웠고 그 외로움을 또다시 말로 풀었다. 세상은 인정머리도 없다고 말했지만 그는 몰랐다. 그 모든 결과가 자신이 내뱉은 말에서 비롯된 과였다는 것을. 어느 날 우연히 사찰에 들렀다가 노승 한 분에게 이런 말을 들었다. 말은 뱉는 순간 사라지는 게 아니라 너를 따라다니는 그림자가 된다. 그 후 그는 말의 씨앗을 바꾸려 노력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하루에 한 번 누군가에게 따뜻한 말을 건넸다. 고맙습니다. 수고 많으십니다. 오늘도 웃으세요. 그의 말이 바뀌자 그의 하루가 달라졌다. 사람들이 다시 그의 곁에 머물기 시작했고 그는 비로소 입으로도 복을 지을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느니라. 두 번째 이야기. 탐욕을 버리고 나눔을 배운 장사꾼. 다른 마을에는 장사가 능한 상인이 있었지. 그는 언제나 이익을 먼저 생각했고 한 푼이라도 더 벌기 위해 때로는 품질도 속이고 약속도 어기며 살았다. 처음엔 돈이 모였고 사람들이 그의 성공을 부러워했지만 세월이 흐를수록 그의 눈빛은 매서워지고 마음은 점점 불안해졌다. 어느 날 장터에서 아이 하나가 빵을 훔치다 들켰다. 그 아이는 배가 고팠다고 울었고 사람들은 수군거렸다. 그 모습을 본 그는 자신도 어린 시절 굶주리던 기억이 떠올랐고 무언가 가슴 한구석이 쿡 하고 찔렸다. 그날 이후 그는 장터 끝 구석에 무료 빵 하나씩 가져가세요. 작은 바구니를 내놓았다. 처음엔 눈치를 보며 가져가던 사람들이 그의 마음에 감동했고 그는 점점 마을의 신뢰를 얻어 더 많은 손님이 찾아오기 시작했다. 부처님께서는 그 이야기를 마치며 말씀하셨다. 나눔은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 그 마음은 반드시 다시 돌아온다.
그것이 인과이다. 세 번째 이야기. 남몰래 선을 쌓은 조용한 시자. 한 사찰에 말수가 거의 없는 시자가 있었느니라. 그는 늘 남들보다 일찍 일어나고 늦게까지 마당을 쓸었으며 아무도 보지 않는 틈에 깨진 바가지를 조용히 갈아놓고 낡은 방석을 꿰매 놓았다. 사람들은 그를 별로 눈여겨보지 않았고 심지어 어떤 이는 저 사람은 수행자라기보다 그냥 일꾼 같다고 말하곤 했다. 하지만 그가 병들어 자리에 눕자 사찰의 많은 이들이 그를 찾아와 손을 잡고 울었다. 저분이 없었다면 이 사찰은 이만큼 고요하지 않았을 것이다. 부처님은 그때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선은 눈에 띄지 않아도 향기가 있고 그 향기는 반드시 사람의 마음에 닿아 피어난다. 이 또한 인과이다. 네 번째 이야기. 남의 불행을 즐기던 노인. 한 마을에 나이 많은 노인이 살고 있었느니라. 그는 자신의 일보다 남의 이야기에 더 관심이 많았다. 누가 실패했다 하면 그럴 줄 알았지. 누가 다쳤다 하면 그 사람 인과야. 누군가 잘 되면 괜히 불편해했고 나쁜 소식엔 입꼬리를 슬그머니 올리곤 했었다. 그는 사람들과 어울리길 싫어했고 혼자 있는 걸 당연하다 여겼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병들어 누웠을 때 아무도 그의 곁을 지키지 않았다. 그가 평소에 했던 말들은 자신에게조차 독처럼 되돌아왔던 것이다. 그 사실을 깨달은 그는 마지막 힘을 다해 자신을 찾아온 한 소년에게 이렇게 말했다. 남의 아픔을 말하는 건 쉽다. 하지만 그 말은 내 마음에 뿌리를 내리고 결국 나를 썩게 하더구나. 타인의 불행을 이야기하면 그 불행은 언젠가 나에게로 돌아온다. 입으로 짓는 죄는 마음을 병들게 하는 인과를 불러오느니라. 다섯 번째 이야기. 끝까지 버티며 복을 지은 아이. 마지막 이야기는 어린 소년의 이야기다. 그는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나 매일 허기진 배를 움켜쥐고 논밭을 도왔다. 어른들은 그에게 넌 공부해봐야 소용없다고 말했고 학교 대신 소를 돌보는 일을 시켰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에게 따뜻하게 인사해준 스님 한 분의 말을 가슴속 깊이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너의 하루하루는 언젠가 복으로 되돌아올 것이다. 그는 매일 잠들기 전 스스로에게 말했다. 나는 괜찮다. 나는 오늘도 잘 버텼다. 그는 틈틈이 글을 익혔고 언젠가 마을에 온 큰 스님 앞에서 손으로 정성껏 적은 경구 한 구절을 보여드렸다. 스님은 말없이 그의 머리를 쓰다듬었다. 그날 이후 그는 사찰에 들어와 정식으로 배움을 얻었고 훗날 마을을 널리 이끄는 큰 지혜자가 되었다. 부처님은 그 이야기를 들려주며 말씀하셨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노력도 인이 된다. 묵묵히 견딘 자는 반드시 그 인연의 꽃을 피우게 되느니라. 부처님은 이야기를 마치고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은 결과만 바라보고 그 결과가 공평하지 않다 말하지만 그 결과는 언제나 그대가 어떤 씨앗을 심었느냐에 따라오는 것이니라. 제자는 두 손을 모으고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는 이제야 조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지금 내 삶은 내가 오래전부터 뿌려온 씨앗의 결과일지도 모르겠구나. 그리고 지금 이 순간부터 나는 다시 새로운 씨앗을 뿌릴 수 있다는 것도요. 석양이 기울 무렵 제자는 어느새 훨씬 부드러운 표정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부처님, 오늘 나눈 말씀을 듣고 보니 제 삶을 다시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기다려 주셨습니다. 제자는 깊은 숨을 쉬며 말을 이었습니다. 저는 그동안 결과만 바라봤습니다. 왜 나는 안 되는지, 왜 나만 힘든지. 그러나 이제야 깨닫습니다. 제가 뿌린 씨앗이 무엇이었는지 돌아보지 않았다는 걸요. 그 말에 부처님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래. 많은 이들이 과를 탓하면서 자신이 어떤 인을 지었는지 묻지 않지. 하지만 씨앗을 바꾸지 않으면 열매도 달라지지 않는다. 제자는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 저는 어떤 씨앗을 심어야 할까요? 부처님은 눈을 감았다가 조용히 뜨며 나무 아래 작은 꽃을 가리키셨습니다.
이 꽃도 처음엔 아주 작은 씨앗이었지. 그 씨앗이 햇빛을 받고 바람을 맞고 비를 견디며 여기까지 온 것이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도 지금 이 순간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다. 그대의 말, 그대의 마음, 그대의 침묵조차도 모두 씨앗이 된다. 제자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를 조금 더 따뜻하게 살아보겠습니다. 사람들에게 고운 말을 하고 마음속 원망을 조금씩 놓아보겠습니다. 그 또한 인과의 길이겠지요. 부처님은 조용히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래, 그 마음이 바로 새로운 길을 여는 열쇠다. 복은 쌓이는 것이고 인연은 이어지는 것이다. 잠시 후 부처님은 제자를 바라보며 마지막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내일의 그대는 오늘 그대가 심은 말과 마음으로 피어난다. 그러니 오늘도 좋은 씨앗 하나를 심어보거라. 제자는 조용히 합장하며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오늘 나는 어떤 씨앗을 심을 것인가? 그리고 영상 앞에 앉은 시청자 여러분에게도 이 질문이 조용히 전해집니다. 지금 여러분은 어떤 씨앗을 심고 계십니까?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머물러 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오늘은 어제의 씨앗이 피운 열매이며 당신의 내일은 지금 이 순간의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좋은 이는 반드시 좋은 과로 돌아옵니다. 달빛지혜였습니다. 당신의 삶이 평온으로 이어지길 기도합니다. 나무아미타불.